예수님이 은혜를 주신 것은 우리를 천국의 시민권자로 만듦과 동시에 너희가 주님 믿는 백성으로 살아갈 때 있는 모든 고난과 아픔도 주님의 은혜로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8월 10일 젊은이교회 코이노니아입니다. 하반기 말씀 훈련이 8월 23일 엔카운터를 시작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훈련 신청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신청 기간은 다음 주 주일까지입니다. 장기선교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 남아공팀이 8월 16일 토요일에 도착합니다. 도착하는 순간까지 기도로 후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더운 한여름 추억을 선물합니다. 봉숭아 축제가 다음 주 주일에 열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뮤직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과목은 피아노, 찬양 반주, 바이올린, 첼로, 비올라, 클라리넷, 플룻, 드럼, 기타, 트럼펫입니다. 모집 기간은 8월 24일까지입니다. 오늘 청소는 비전홀 20셀, 열방 21셀입니다. 주님의 몸된 성전을 깨끗이 청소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 비전홀 앞 이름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말씀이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